저는 신경섭이고요. 에이코닉 전속 모델이죠. 엄청나게 분주한 현장이네요. 모델과를 화장해주는 기분이 어떤지.
즐거워요.
설정훈 씨, 못생긴 기분이 어떠시죠?
생겼죠.
장민호 씨?
배고파요.
아, 배고파요?
네.
바로 배고프네요.
네.
카메라 의식하고 있나요?
멸치국수.
아, 이 친구는 돼지기 때문에 건너뛰겠습니다.
마라탕. 감자탕.
네네.
마라탕.
아, 네, 알겠습니다.
감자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응급실입니다. 제가 컨셉을 잘못 두고 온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멀리 갔어요.
네, 인정하시는 거 보이시죠? 뜨거! 아마 계란 후라이 2개쯤 됐을 것 같아요. 끝이 안 보입니다. 정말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드리네요. 손톱까지 다 상하고 있대요.
여기도.
정말 이 열정, 이 프로페셔널 이걸 보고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 저는 오늘 저녁에 치킨을 먹도록 할게요.
왜 너만 먹으세요?
이만 바이.
오늘 컨셉 시골 소녀. 재밌어요. 신쌤이 너무 잘 찍어주시고 혜지 교수님도 아주 좋은 콘티를 주었습니다.
오늘 컨셉 뿔나 황소. 머리 하는데 4명이 다 붙어서 응급실이었어요. 그리고 집 가서 빗질을 열심히 하고 샴푸를 3번 해요. 3번. 이게 말이 됩니까? 파마한 지 일주일 전이었는데 지금 머리 벌써 파마가 다 풀렸어요. 하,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좋아.
안녕하세요. 아톰이에요.
머리 완전 아톰 같다.
완전 황소볼.
촬영 중.
뮤직뱅크.
아따 부사 형님. <laughs> 형님 무슨 합니까?
도끼파 도끼파. 하신 전부들 생각하신 포즈 한번 해보실래요? 네.
이거를 그리고.
계단의 느낌을 조금 살리기 위해서 뒤에 짚어들어봐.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주인공 느낌이 좀 안 나는 걸로 해야 돼.
아, 제 주인공은.
오늘 저희의 컨셉은 저희는 약간 촌스러운 7, 80년대 레트로 느낌을 연출해봤어요. 그게 뭐냐면은 7, 80년대 입을 만한 옷을 어린 사람들이 소화해내서 그 메이크업과 그 분위기로 저희가 포즈를 하면은 좀 더 영하면서 레트로한 느낌을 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그치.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포즈를 입고 있으면 포즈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희의 컨셉입니다.
그쵸. 다행히 재밌는 촬영을 끝낼 수 있었고 도움을 주신 오혜지 교수님. 뭔가 전문적인 포토분들이 오셔서 저를 찍어주시니까 저희가 핸드폰으로 찍는 것보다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열심히 할 수 있고 더 재밌고 오늘만큼 더 재밌는 수업이 있길 저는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많이 이렇게 찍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나가기 전에 많은 연습도 할 수 있고 오혜지 교수님이 많이 지도해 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